영남이공대학교 박재훈 총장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위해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. 이번 화훼농가 돕기 릴레이 캠페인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졸업 및 입학식 등 주요 행사의 취소로 어려움에 빠진 화훼농가를 돕기 위해 시작됐습니다. 꽃다발이나 화분 등을 들고 사진을 찍은 후 아이스버킷 챌린지처럼 다음 참여자를 지명하면 됩니다. 박재훈 총장은 인하공업전문대학교 진인주 총장의 지명에 따라 참여하게 됐으며, 지역사회 화훼농가의 꽃 소비 촉진을 위해 다음 릴레이 캠페인 참여자로 조선이공대학교 조순계 총장을 지명했습니다. 박재훈 총장은 코로나십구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농가에 영남이공대학교 구성원을 대신해서 작은 도움이 되고자 꽃 선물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했다며 많은 분들의 캠페인 참여로 화훼농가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종식돼 캠퍼스에서 학생들을 편하게 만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경안미디어TV 신재현이었습니다.